잠깐만. 안녕하세요. 오늘도 진진티비와 빅니티비와 함께하는 진빅티비입니다. 진빅티비 과연 잘 해낼 수 있을지 라이더 아, 진진이 먼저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이기죠. 제가 신기록이 백오십칠인데.
아, 저, 저 구십삼밖에 안 돼요, 여러분. 못하죠?
역시 제가 대단하죠?
고수 안시현 씨를 만나봤는데요. 지금 저 하고 있는 사람은 진진, 저예요, 저. 저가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빅니티비.
아, 한번 대결, 아!
왜요?
아, 이 판만 하고요, 제가. 아, 재밌는 게 있습니다. 오늘 컨텐츠입니다. 랜덤. 랜덤 카.
콜 랜덤카입니다.
랜덤 컬러. 랜덤 칼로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도 이 판 한 번 하고요. 우리 진진이와 함께. 아, 역시 대단하네요.
렉 걸려서 지금 저 눌러버렸어요. 아,
아, 이, 이게 바로 또 기가 막힌 제 클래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자, 있었다.
그, 그러면서 죽는다, 얘네.
자, 한 바퀴 돌아주고.
잘난 척 하면 때 죽어요. 얘 빅니, 빅니는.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한 바퀴 돌아주고, 또 가요. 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못 돌아준다!
자, 잘하는 겁니까, 이게?
아, 쉬우다.
이거 많이 안 되죠?
아, 제가요, 야구를 좋아하는,
댓글, 댓글이 올라왔어요, 댓글이. 자.
아, 뭐 어때요? 랜덤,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 저부터예요, 저부터예요.
아, 제가 할게요, 잘래. 랜덤. 랜덤 올리고요. 랜덤 바이크. 하고, 이제 시작입니다.
자, 저부터, 저부터.
뭔가요? Common인가요? 와! 이게 웬 떡입니까? 아, 그래서 제가 뭐 이기겠죠, 여러분? 제가?
랜덤을 했어요?
제가 라이더가 백오십, 네, 랜덤으로 했어요. 저 못 믿어요? 친한 친구끼리?
이상하네. 첫 번째 좋은 차 올리는 게 지금 하고 있는 사람이 진진 저예요.
아, 근데, 아, 느낌이 뭐 이상한데.
<laughs> 사기가는 느낌이랄까?
아, 그래서 왜 한 바퀴를 안 돕니까? 구독자들, 어머나, 시청자분들이 싫어하겠어요.
한! 오, 오.
아, 대단합니다. 삼십사.
자, 과연 뭐가 나올까요? 자, 가와주세요. 띠릿.
와, 스페셜이에요, 그래도.
아! 좋은가요, 그래도?
그래도, 스페셜이니까 뭐 만족해야죠. 언제나 감사해야 된다는 법이랍니다. 뭐, 뭐, 뭐.
하느님, 여러분들은 하느님 믿으시나요?
저희들 하나님 믿거든요.
저는 안 믿어요.
네?
저는 안 믿어요.
아, 저 놀 때 믿는다 했는데?
뭔 소리예요? 저는 안 믿어요. 봐봐요, 여러분. 하느님은 누가 만들었겠어요?
하나님, 어머니가.
어머니는 또 누가 만들겠어요?
할머니가.
할머니는 또 누가 만들겠어요?
고조 할머니가.
그러니까 또 누가 만들겠냐고요, 다.
뭐야!
그러니까 그 증거가 없으니까 하나님 없다고 믿는 거예요, 전.
하지만 지금은.
아, 죄송합니다, 지 여러분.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정말 죄송합니다.
자, 그래도 이렇게 딱 점프를 해야죠. 하나, 둘, 셋, 이렇게 딱 멈춰주고.
여섯 개의 나이스 샷.
오씨, 아, 망치네. 아, 아, 저도 망치는.
망치 전 잘하죠, 망치는. 근데 빅리, 빅리가기 때문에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아, 저도 할 줄 알거든요.
할 줄 아는데 못하잖아요. 지금 떨어져야죠. 바로 가면 안 돼요. 바로 갔네요.
이야! 아, 이렇게 클래스! 여러분, 벌써 육십오입니다. 봐봐요. 삼십오 대 육십오. 육십오가 넘었죠? 육십오. 돌파! 아, 여기네.
자, 지금부터 이거 바로 가야 돼요. 바로, 어!
으.
아니.
으! 칠십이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걸 못하지. 아. 리바이브 하지 마세요.
리바이브입니다!
리바이브 하지 마세요.
리바이브!
리바이브 하지 마세요. 자,
아, 우유나 먹으세요. 역시, 여러분.
자 오늘 요번 주는, 오! 배트맨 차 나왔습니다. 그게 좋아요, 이거.
배트맨 차. 과연, 이걸로 몇을 갈 수 있을까?
배트맨은 지금 영웅이기 때문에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영웅님 나와주세요. 두 바퀴 돌아줘야죠.
아, 김영웅, 저희 반에 김영웅이 있거든요, 김영웅.
이름 공개하면 안 됩니다. 개인정보 때문에.
제 개인정보는 친한 이를 좋아한다. 남자, 남자니까.
게이 아닙니다. 게이 아니에요, 여러분. 친구로서 좋아하는 것뿐이에요.
맞아, 징그럽죠. 아, 예. 아, 삼십오, 드디어 삼십오를 넘었습니다. 아, 여기, 여기, 여기는 십 점 오?
아, 오.
가야죠? 왜 안 가요, 또?
저는 지금, 지금 삼십이기 때문에 그냥 안 먹을게요. 저는 지금 빨리 가야 돼요. 집으로 빨리 가야 돼요. 백이 딱 집이에요, 집. 근데 사고 없이 집으로 가야 돼요. 집 가는 길이 왜 이렇게 험해요?
배트맨 차가 열심히 걸어가고 있는데요.
집이 백이에요, 백.
아, 이제.
집에서 사고 나면 뭐 좋잖아요. 근데
아, 여기. 아, 갑니다, 갑니다! 아, 역시 돌아갑니다.
이건 저거 잘해요. 이건 고수들은 다 못한다 그러는데!
아, 제가 이겼어요, 칠십이 아까. 알리바바는 역시 구십삼. 제가 한번 이기겠죠, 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오! 아니. 아니.
아, 안 좋은 자예요.
아니.
가벼워서 탈이에요, 이 차는. 로비는 언제 나와요?
와.
라고 댓글 나왔어요. 음.
로빈은 이 신기록이 백이 나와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로빈으로 백오십칠을 갔기 때문에 저 추천해주는 차입니다. 못 돌겠네요. 아, 무섭네요. 질 것 같은 이 느낌은 뭘까요? 여러분, 지롭게 생각해야 합니다.
근데 로비는 언제 나오냐면, 뭐 랜덤이니까 저도 몰라요.
와, 이십구 뭡니까? 실합니까?
시작입니다. 꿈이에요. 꿈 같은 거예요. 그래.
샤랄랄랄랄라. 샤랄랄랄랄라.
음치, 음치, 음치. 또 진짜 안 좋은 거 나왔어요.
와, 이거 일 번. 이 컴에 두 번째입니다. 아, 세 번째인가요?
세 번째요, 세 번째.
아, 아, 웃겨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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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이, 렉이. 아이고, 렉까지 걸려주는 센스. 아, 그래서 뭘 겁니까? 이십에서 죽는? 아, 이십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기겠죠, 여러분?
어, 갑자기 렉이 걸려요.
렉이 걸리면 어때요? 렉이 걸리면 좋은 거 아닙니까? 아, 이렇게 좋아야죠.
좋은 거 아니에요.
이게 삼십칠. 삼십칠. 저 삼십칠만 넘으면 됩니다. 제가, 어!
자, 잠깐, 잠깐만.
어, 저 바이크입니다! 저 지금 바이크, 바이, 저 바이크, 저 바이크, 바이크, 바이크 평균 저, 저 바이크 평균 오십입니다, 여러분.
일 번, 일 번. 이게 꽤 좋아요. 바, 바이크 저 백팔십입니다. 아, 백팔십이란다. 팔십이에요, 팔십. 응?
아, my God, 십칠! 우와, 여러분! 이럴 수가 있습니까?
아, 보지 마세요. 이거 저 지금 아웃 중이에요.
와, 이리 오세요!
<laughs> 느꼈네요. 그냥 하세요. 느낍니다.
아, 바이크네요.
아.
열심히 바이크를 타고 가는 진진입니다. 진진.
바이, 바이, 근데 바이크가 자꾸.
여러분, 내 스폰서세요? 진진이? 진진이와 진진이.
여러분, 여러분.
네?
제가, 우리 같이 성대모사 해볼 건데요. 저는 일단 스타워즈에 나오는 그, 그, 아빠, I'm your father, 그거 하는 성대모사 해볼 텐데요. 저 먼저 해볼게요.
멈춥니다.
안 똑같아요? 뭔 음치예요? 노래가 아니잖아요. 아!
아, 예, 이십팔! 이,
그리고, 자, 뚱이 해보세요. 신, 음, 그러니까 빅니, 빅니, 빅니 티비님.
아니, 진짜, 저, 빅니. 아, 아, 저 못해요, 못해요. 저 그런 거 못해요.
저, 저거 해볼게요.
아, 왜 계속 바이크죠, 이거? 수상한데? 이거 바꾸셨네?
아니에요.
랜덤을?
하.
저 안 먹었어요.
여러분, 아, 랜덤 끄셨네? 못 돌겠네, 여기서. 내가 겁나가지고. 오, 이 위험해, 또. 아니, 진짜 바이크가 렉이 너무 많이 걸려요.
왠지 아세요?
방금 죽을 뻔했잖아.
잘 죽어요.
이십오, 이십구 세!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 댓글 올랐어요, 댓글. 노바이크예요.
아니, 랜덤을 키세요, 박진!
<laughs>
개인정보를, 어, 말해 줘, 줘버릴까잉?
말해주세요라고 했는데 안 됩니다. 저가요, 시, 메리 크리스마스 날 알려드릴게요. 저 진짜 이름.
저 불러세요. 저도 같이 하겠습니다.
시간이 될지 모르겠네.
저 매주 금요일 시간 됩니다.
네가 방송 찍으세요.
아이씨, 개인정보 말해주지.
마키?
여러분, 이 진진이 성이 뭔지 아십니까?
알지 마세요.
아, 왜 네 개입니까? 아, 여기서 또 해주고. 아, 왜 한 바퀴밖에 못 돌죠? 아, 여기서 한 바퀴 돌아줘야 돼.
자, 빅니티비 이름이 진짜 실제 이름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야, 이거 뭡니까?
육십팔, 잠시만요. 육십팔 너무 많이 나갔습니다. 아, 역시 리바이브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음. 아, 나 하나 먹어보자.
제가 리바이벌 했어요. 지금! 나이스 센스? 한 바퀴 돌아주고, 웅, 달려주는 센스?
음, 아, 이런 방법이 있었구나.
팔십, 두 바퀴. 어, 뭐했어? 자, 여러분, 이거, 이거 솔직히 아니죠.
맵 개꿀 아닙니까, 맵? 감사하죠, 감사.
뭐예요? 어, 최고 기록 깼어요.
그냥 갑니다, 그냥 갑니다, 확!
어, 구십구입니다! 아! 자, 백일! 백일이에요!
로빈!
나왔어요!
로빈! 로빈!
로빈!
제가 로빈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와, 대박입니다!
제가 로빈. 로빈. 갑니다, 로빈.
와, 어떡해요. 드디어 백을 넘었어요.
이 로빈 제가, 제가 얘로 백, 백오십칠을 갔거든요?
저도 백이십사인데, 로빈 진짜 갖고 싶어서 저 엄청 열심히 했어요.
먹을만하지 이거.
아, 세 바퀴 돌 수 있었는데. 스.
오, 오!
아! 이상해요.
음, 조금만 더 하세요. 한 번만 더. 마지막, 마지막. 아니, 난, 이는 아니에요, 이는 아니에요.
맞는데요?
아닌데요? 똥인데요? <laughs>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간지럽히지 마세요. 자, 그냥 이쪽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진진 티비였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필수라고요. 자, 저 치, 만약에
구독해주지 마세요.
칠십칠에서 네, 죽으면 오늘 제가 육 번 쏩니다. 구독 만약에 열 개 이상 넘어가면 구독 누르실 분 댓글 써주세요.
아니, 이게 뭡니까? 네.
어, 저 칠십칠을 응원해야 돼요, 여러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시현씨. 하지 마세요.
똥 싸요. 아닌데요? 똥 아닌데요?
뚱인데요. 띵, 여덟 개. 어! 어, 육십칠! 자, 저 육 번 쏘겠습니다. 리바이브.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라.
아, 야, 간지러워요.
정답 세개.
아, 예. 저도 해야죠.
왜요? 리바이브로 하세요, 리바이브로. 잘할 수 있을까요?
아, 제가 뭐 이거 또 신기록 세워줘야겠구먼. 뭐야, 이.
백, 백 넘어야 돼요. 백이 넘어야 돼요. 백일 넘어야 돼요. 아, 백일?
하나, 둘, 셋, 넷.
백일 프로에서 강다니엘이 다시 하죠.
우와! 우와! 우와!
저가 내일요.
우와! 우와! 칠십사입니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잘하면 뭐.
다음 주에 만납시다, 여러분.
자, 구독과 좋아요 필수 꾹 눌러주세요. 자, 안녕히 계세요.
예, 예!